야구하지 말고.
파랑.
선생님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벌로 들어가지고 뭐
그치? 그치가 골로 듣잖아.
빨강.
학교에서 방귀를 흘려버리지 뭐.
빨강.
빨강.
와서 저가 창에.
아니 그래도 알려주신 대로 방향을 트네요. 제가 혼자 의자도 안 틀어줬는데. 네, 그니까요.
파랑.
네, 지난주에 배웠는데.
오.
와, 힘세셔.
빨강.
아, 빨강.
뭐요?
빨강.
빨강.
우와.
파랑.
내가
뭐요? 파랑.
한참 무조건 상관없이 무조건 세고.
와. 빨강, 빨강. 빨강. 창이, 창이.
창이야, 빨강. 아유 잘했어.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오, 점점
어, 옆으로 던지면 어떡해. 아.
아유, 나.
<laughs> 아, 역시 영미 씨한테 파워가 있네. 영미 씨가.
자.